안녕하세요, 박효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그 제가 화성시 남양읍에 있는 제 공장 용지를 그 젊은 사업가님한테 분양을 해서 그분이 어 저번에 미팅에 이어서 또 오셔가지고 그 이 건물 짓는 거에 대해서 이 공장을 제 땅을 공장 용지를 분양받아서 이 공장 짓는 거에 대해서 어 어떻게 져서 이거를 분양을 어떻게 할까, 그리고 분양 수익이라던가 임대 수익이라던가, 그리고 또 오늘 또 제가 그 요즘 그 알이백 산업단지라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신재생 에너지, 그래서 우리가 태양광 설치를 하거든요. 저희 회사에서 이제 태양광 사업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제가 태양광 설치하는 것도, 공장에 지붕에 태양광 설치하는 것도 제가 오늘 권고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왜 권고하는 이유가 뭔지 설명해 드리려고요. 세월이 바뀌면서, 시대상이 바뀌면서 이 공장 개발의 어, 메커니즘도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개발 시행을 하면서 많은 부를 창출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실제 리얼로 공장을 제가 져주고 또 분양이나 임대업, 그리고 어, 태양광 발전 사업, 그리고 우리 에너지 사업까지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거치는 게 좋은지를 제가 오늘 어, 저한테 공장용지 분양받으시는 대표님한테 오늘 권고해드리는 컨설팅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은 건축사님하고 어, 그 건축주님하고 제조하신 대표님하고 저하고 오늘 미팅하는 장면인데요. 제가 오늘 컨설팅하는 모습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많은 영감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요때 정한 요 스펙으로 가는 거예요. 예, 요게 제일 최적, 최적화라고 그때 서로 얘기가 된 거고.
네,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것처럼 아, 요거는 아무리 봐도 제가 봐도 사장님도 아니라고 했고 저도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그건, 그건 아니죠. 그, 예. 예, 그건 절, 절대 아니고요. 분양, 다시, 다시 분양 맞죠?
맞아요.
임대 아니죠?
아니야.
예, 분양, 분양, 예.
아니 아니 사장님이 많이 알려주신다 하니까 저도 한번 사이클을 돌려보려고.
예, 예, 예.
음.
자꾸 말 바꿔가지고 헷갈려가지고. <laughs> 어, 다시 분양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분양을 받고 또 분양하는 거 줘서. 예, 워낙 싸게 받으셔가지고. 요거 지금 어, 얘기를 드릴게요. 요거 지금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선택사항인데, 나 같으면은 태양광 설치한다고. 저 같으면요.
네,
예. 태양광 요즘에 하시는 게 좋아요. 태양광. 음. 이게 임대 놓는 사람은 일거양득이야. 임대료도 받고 공장 임대료도 받고, 태양광의 그 한전전기로 전문용어로 에스엠피라고 그러는데, 그 한전 전기료가 짱짱하고 또 거기서 나오는 또 REC 같은 게 있어요.
네네,
탄소 배출권 비슷한 거 있는데 그것까지 해서 일거양득이 되거든요.
네, 에, 에, 에. 알아요. 네네.
그거 양쪽 그 금액이 괜찮아요. 태양광 쪽만 수익률이 실투자로만 따졌을 때는 몇 퍼센트냐면은 오십, 육십 퍼센트 나와요. 이익률이 엄청 높아요.
아, 그렇게 많이 나와요?
어마어마하게 높아.
어,
왠지 알아요? 태양광이 레버리지가 돼요, 지금.
네.
대출이 돼요.
아,
일 금융권 했어요.
지금 밀고 있으니까 또, 예.
예, 그 지금 정책 기조랑 딱 맞고, 그래서 태양광 회사를 제가 얼마 전에 한 두 달 전에 우리 회사가 마더사로 거의 인수 저희 했거든요.
음,
인수를 한 이유가 내 공장부터 막 설치하려고. 그 내 저, 저 짓는 빌딩도 좀 설치하고, 나도 공장 많잖아요.
아,
제 공장도 지금 다 설치하고 있어, 저도 싹 다. 나 같은 경우는 공장 임대료도 받잖아요. 나도 많이 받잖아요.
네.
공장 임대료도 받고 태양광 수익까지 하니까 실투자 대비했을 때 거의 한 칠, 팔십 퍼센트 나와.
더 괜찮은데요? 그럼 사장님, 저희 같은, 저희 같은 경우가 이거를 이제 다시 다른 데다 분양을 하는 건데, 태양광을 같이 해주는 게 이게 더 잘, 네,
어마어마하게 높아. 예. 태양광을 해서 주잖아요. 그러면 그 매수인이 좋아하는 게 선택사항이 딱 두 가지 생겨요.
네.
태양광 전기를 내 공장으로 써버리겠다. 선택 일. 선택 이는 전기료가 많이, 자기 쓰는 전기료가 별로 없다 그러면은 일부는 쓰고 일부는 갖다 전기료를 한전에 팔아요. 예. 그러니까 들어오시는 분도 좋은 거예요. 일거양득이 되니까. 그러니까 태양광 설치하면 다 좋은 거예요, 일단 지금은.
음, 그럼 이것도 그럼 할 때 같이 검토를 해보시려고 지금, 네, 네,
그래서 태양광 할 때 건축사님, 그리고 시공사팀, 애당초부터 처음부터 검, 검토 처음부터 해야 돼.
네, 네. 아, 할 때,
왜냐면은 일조량에 대해서 방향도 맞추고 경사도 각도 다 맞춰야 돼. 일조량이 싼 게, 일조량이 센 게 최고기 때문에 일단은. 난 이거 계속 상품 만들어가지고 나 강남에 저기 그 홍보실 하나, 홍보 그 쇼룸 하나 강남에서 만들려고 그래, 안 그래도.
아, 태양광 관련해서요?
어, 지금 돈이 오갈 데가 없잖아, 투자금들이. 근데 이렇게 투자금, 이렇게 그 센, 센 데가 어디 있어, 이게. 수익률이.
저 지금 딱 좋을 것 같아요. 정책도 그렇고, <laughs>
딱 좋아요. 예, 맞아요. 예.
점점 더해져.
친환경으로 미니까,
점점 더해져요. 예. 지금 한화솔루션에서 여기 양감에다가 이십이만 평 정도 그 스마트 산단이라 그래가지고 걔네가 그 알이백 산단 산업단지를 만들고 있어요, 지금.
네, 네네네,
그게 대한민국 일 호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 일 년 전부터 예상했던 건데, 대기업이 먼저 하긴 하, 대기업이니까 하더라도 걔네 전문업체니까, 한화솔루션은 모듈 전, 전문업체니까.
네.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아니 지자체마다 조례를 만들어라. 꼭 일반 산단이라던가 공업용지 산업단지만 그런, 어, 산업단지만 그렇게 하지 말고 이런 개별 입지에 대한 개별 단지도 REC 단지를 만들어 놓거나 이 제조업들이 어, 신, 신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다 가동하는 게 입증되면 똑같이 REC 산단으로 증명이 되면은 일반 산단처럼 똑같이 그런 대기업만 특혜 주지 말고 여기 들어오는 개별, 개별 업체들도 그 일반 업체들도 똑같이 특혜를 줘라.
음,
그래서 입법 조례를 좀 하자고 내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취득세하고 보유세하고 그런 게 감면받는 게 많단 말이에요.
음,
정책지원금도 있고.
음,
근데 그거를 지금 그 정명근 시장님이 화성시장이 한화솔루션 대기업하고 일단은 먼저 그 컨소시엄으로 하고 있는데, 그거를 꼭 그, 그런 큰 기업만 그렇게 밀어주지 말고 이렇게 민간 단지도 해주라는 얘기지, 내 말은.
예, 하고 있는 거.
똑같이 구도를 맞춰놓으면은. 지금 그런 중인데, 하여튼 그 중앙정부에서 밀고 있는 기조니까 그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하여튼 요거는 점점 좀 세질 거예요, 이 기조는. 예. 그래서 그냥 태양광 해놓으시는 게 난 여러모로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대표님이 한다고 하면 요거는 내가 태양광 우리 실무팀 붙여가지고 한번 돌려야 돼, 이거를. 예, 일조량을. 예. 다른 사항은 없잖아. 높이는 말씀드렸고.
네, 오늘은 뭐 더 막 높일 필요는 없잖아요, 저희.
예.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죠?
처마가 팔 미터면 충분해요. 예, 충분한 거예요. 건축사님 화성에서 제일 경륜 구역이 세신 분이니까 알아서 다 하실 거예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예, 제일 고참이에요. 예. 그 태양광 문제만 시급히 결정할 필요는 있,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 지붕 문제 때문에.
요건 어떻게, 어떻게 그러면은 돌아가는 거예요? 만약에 하게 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다고 뭐 시스템 이렇게 돌리면 뭐 어떤 식으로 들어가요?
음. 일단은 이제 그 건축사님하고 시공팀하고 하는 게 이유가 결국은 지붕의 배치나 모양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건물 져야 되니까.
네,
그리고 우리가 이 적어도 토목준공이나 건축준공 직전, 토목준공하고 건축준공 직전부터 허가를 밟아야 돼요.
네,
원래 원칙은 건물이 준공 난 이후부터 허가가 가, 가능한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 잘못된 게 뭐냐면은 행정당국하고도 인허가 절차를 밟아야 되고 또 여기 한전하고도 인허가를 또 밟아야 돼요. 투트랙으로 이거 다 밟아야 되는 거거든요.
어, 어, 네네네네, 예,
그래서 더럽게 기간이 길더라고요. 근데 여기 좀 잘못됐어, 내가 볼 때는. 이걸 간단히 간소화시켜야 돼, 앞으로는.
네,
여하튼 간에 그 절차 기간만 오, 육 개월 걸려요.
음,
인허가 기간만. 그래서 이거 준공 났다 바로 설치하는 게 아니에요. 허가 기간이 그 후에 또 오 개월 정도 벌어져요, 또.
그죠. 네네.
예. 그리고 설치가 되는 거예요. 허가 다 절차 밟, 밟은 다음에. 예. 어쨌든 빨리빨리 서류 껴놓고 빨리빨리 해야 돼요. 태양광 할 것 같으면은. 예.